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부동산에 힐링을 더해드리는 힐링부동산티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 서구 괴정동 신축예정 상가주택입니다. 토지 백칠십일 점 삼 제곱미터 오십일 점 팔 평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팔 미터 사 미터 코너 각지 대지, 건물 삼백칠 점 삼 제곱미터 구십삼 평 세대의 주차공간과 엘리베이터가 설치되는 총 사 층 규모의 상가주택입니다. 초역세권 인프라를 갖춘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 신축 건물로 최신 풀옵션 및 엘리베이터가 완비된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 배후 임대수요가 풍부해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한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 저렴한 매매가의 주변 개발 호재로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는 지역의 상가주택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그럼 대전 서구 괴정동 신축예정 상가주택의 지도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원으로 표시된 지역이 해당 매물의 위치입니다. 도보 십 분 거리에 대전 일 호선 용문역이 위치해 있으며 롯데백화점 쇼핑몰, 영화관, 먹자골목, 한민시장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된 지역의 매물입니다. 백화점 상권은 물론 관공서 오피스 인접지로 직장인 임대수요가 풍부하며 대단지 아파트 및 재건축 지역으로 둘러싸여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고 있는 지역의 상가주택입니다. 대전 서구 괴정동 신축예정 상가주택은 도보 십 분 거리에 용문역이 위치해 초역세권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 대전 중심지로 다양한 버스 노선도 배치되어 타 지역으로의 이동성이 매우 편리하며 롯데백화점 쇼핑몰, 영화관, 먹자골목, 한민시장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어 쾌적한 주거생활이 가능해 임차인들의 거주 선호도가 매우 높은 지역의 매물입니다. 롯데백화점 인근 상권은 물론 각종 관공서 오피스 지역과도 가까워 임대 수요가 풍부해 적은 공실률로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하며 둔산이 편한 세상 등 대단지 아파트 및 각종 재건축 지역으로 둘러싸여 있어 현재도 꾸준한 지가 상승을 보이고 있는 지역의 상가주택입니다. 대전 서구 괴정동 신축예정 상가주택은 동급 대비 저렴한 매매 가격이라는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신축 예정 매물로 취득세 절감 및 대출 진행에 매우 유리하며 최신 임대가로 높은 월세 수익 창출은 물론 지가 상승을 통한 추후 시세 차익 및 재매매에도 매우 유리한 매물입니다. 세대 구성은 일 점 삼 룸 네 세대, 일 점 오 룸 여섯 세대, 상가 일 세대로 총 열한 세대로 구성되며 층별로는 일 층 상가 일 세대와 주차장이 이, 삼 층 각각 일 점 삼 룸 두 세대, 일 점 오 룸 두 세대, 사 층 복층형 일 점 오 룸 두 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전세대 건조기 포함 최신 풀옵션 인테리어로 시공되어 임대 경쟁력이 매우 우수하며 적은 세대수로 처음 임대업 접하시는 분들도 관리하기에 매우 편리한 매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서구 괴정동 신축예정 상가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 임대 예정 수익률 기준 매매가는 십삼억으로 보증금 육억 오천, 총월세 삼백팔십만 원이며 대출 오억, 월이자 이백이십일만 원, 실투자금 일억 오천으로 월순수익 백오십구만 원, 연수익률 십이 점 칠 퍼센트의 수익 창출이 가능한 상가주택입니다. 신축 예정 건물로 취득세 절감 및 대출 진행에 유리하며 매수자 자금 상황에 맞춰 실투자금 변경 투자 또한 가능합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